창세기의 질문과 함께하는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왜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을까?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의 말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시종장께서 잘 되시는 날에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나를 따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에게 나의 사정을 말씀드려서 나도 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이집트의 고위공직자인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의 꿈을 해석해주고 곧 석방될 그에게 자신의 석방을 청탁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이십삼 절 말씀 새번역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였다. 그는 요셉을 잊고 있었다. 요셉은 고위공직자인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이 자신의 석방을 도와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과 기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풀려난 시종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감옥에서 만난 사람의 청탁을 무시할 수는 있지만 자신의 꿈을 정확하게 해석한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고 잊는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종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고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질문해 보겠습니다. 왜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을까요? 시종장이 기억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억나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은 요셉에게는 자신을 감옥에서 구원해 줄 동아줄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줄을 끊어버리신 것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직 요셉을 위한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요셉에게는 하나님의 다루심이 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다루심 가운데 하나님의 때까지 더 감옥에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요셉을 위한 하나님의 다루심은 무엇일까요? 요셉은 형들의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렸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모함을 당했고 요셉의 무고함을 알고 있었던 보디발은 요셉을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꿈 해석을 도와주었던 술잔을 올리는 시종장은 요셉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요셉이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을 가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요셉은 이 모든 일들이 자신을 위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자신을 어렵게 한 사람들을 미워하고 원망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신에게 생겨난 모든 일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는 믿음이 생기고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사라질 때까지 요셉은 감옥에 갇혀 있어야 합니다.
요셉은 술잔을 올리는 시종간이 감옥에서 나간 이후에 계속해서 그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다 되도록 시종간은 소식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으로 하여금 철저하게 사람에 대한 미련을 버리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있다는 믿음을 버려야 합니다. 요셉은 사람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버리고 절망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요셉의 눈에는 사람이 아닌 하나님이 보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상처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사람 때문에 어려운 일을 당하도록 허락하실까요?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믿고 사는 나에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람 때문에 어려운 일을 당할 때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이 눈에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게 되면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이 사라지고 사람을 믿음의 대상이 아닌 사랑과 이해의 대상으로 여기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 믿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믿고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 때문에 마음이 아플 때마다, 배신당하고 상처받을 때마다 우리 안에 있는 사람에 대한 믿음은 깨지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원망과 미움 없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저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